이재명 대통령은 2차 추경안에 포함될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소득 지원과 소비 진작이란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눠서 기자들에게 설명했습니다. 우선 소비 진작 측면에선 동등하게 지급하는 게 맞지만 소득 지원 측면에서 보면 당연히 어려운 사람에게 더 많이 지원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다만 소비 진작 측면으로도 차등 지원의 필요성이 있다고 이 대통령은 강조했습니다.
저소득층의 소비 성향이 높기 때문에 저소득층에 지원하는 게 오히려 소비 진작에 더 도움되는 측면이 있습니다.
고소득층보다 저소득층에 지원할 때 소비가 더 창출되는 만큼 선별 지급도 소비 진작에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. 이 대통령은 보편과 선별 두 가지를 다 고려해야 한다고 결론을 맺었습니다.
그래서 일단은 두 가지를 좀 섞어가는 게 어떻겠냐. 재정당국의 안을 좀 보고 또 당정협의도 해야 되니까 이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편과 선별을 혼합하라는 뜻인데 전 국민에게 민생지원금을 주되 지급액은 달리하라는 얘기인 셈입니다. 정부는 우선 전 국민에게 15만 원씩 지급하되 소득별로 얼마씩 더 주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일단 전 국민 지급엔 7.7조 원이 들 걸로 보입니다. 더 주는 돈은 차상위 계층엔 25만 원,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에겐 35만 원이 유력합니다. 올해 국무회의의 추경안 의결에 앞서 당정은 내일 협의에 나설 예정입니다. 국민의힘은 큰 틀의 반대는 없다면서도 선심성인지 아닌지 따져봐야 한다는 입장을 냈습니다.